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귀한 주일에 저희 유아 유치부 아이들이 함께 모여 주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주님의 사랑을 느끼고 주님의 말씀을 배우며 자랄 수 있도록 이 시간 축복해 주세요. 우리 아이들의 부모님과 선생님에게도 좋은 은혜와 지혜를 주셔서 아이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잘 돌보고 가르칠 수 있게 해주세요. 가정과 교회에서 아이들이 주님의 사랑을 배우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올바르게 자라날 수 있도록 또 축복도 해주세요. 오늘 예배를 통해 아이들이 주님의 사랑을 더 깊이 느끼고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해주세요. 예배의 모든 순서를 주님께 인도해 주시고 우리 아이들이 주님 안에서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이 주신 빨간 사과 감사하며 냠냠냠. 하나님이 주신 노란 호박 감사하며 맛있게 냠냠. 믿음이 쑥쑥 기도 쑥쑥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해요 하나님, 우리 마음 모아 감사해. 하나님이 주신 빨간 사과 감사하며 맛있게 냠냠냠. 하나님이 주신 노란 호박 감사하며 맛있게 냠냠. 믿음이 쑥쑥 기도 쑥쑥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해요 하나님, 우리 마음 모아 감사해. 우리 마음 모아 감사해.
모이고 예배해요. 말씀을 읽어볼게요. 여호와가 말하노라. 매월 초하루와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내 앞에 나와 예배하리라. 이사야 육십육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여기는 에게해라는 바다예요. 이 바닷가에 교회가 있네요. 이 교회는 드로아 교회예요. 오늘은 여기서 일어난 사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교회는 모이기를 좋아했고 성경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 그리고 주일에는 저녁에 모여 떡을 떼며 빵을 떼며 교제하는 교회였어요. 바울이 삼 차 선교 여행을 하던 중이었어요. 평소와 같이 바울은 설교를 하였고 교인들은 열심히 들었어요. 설교 듣는 것을 좋아했던 드로아 교인들은 말씀이 너무 좋아 설교가 길어지는 줄도 모르고 듣고 있었어요. 이렇게 모두들 설교 말씀을 듣던 중 노예였던 유두고는 일을 마치고 피곤했는지 졸기 시작했어요. 유두고는 삼 층 창틀에 걸쳐 앉아 졸다가 창밖으로 떨어졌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유두고는 불행히도 죽게 되었어요. 사람들은 매우 당황했어요. 말씀을 듣다가 죽었어. 하나님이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도록 그냥 두시는 거지? 예배 시간에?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게 맞나? 이렇게 웅성웅성할 때 바울이 말했어요. 떠들지 말라. 그는 아직 살아있다. 생명이 그 안에 있다. 뭐라고? 이미 심장이 뛰지 않는데 무슨 말이야?
바울이 다가가 유두고의 몸을 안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예배하던 유두고가 깜빡 졸았습니다. 살려주셔서 다시 말씀을 듣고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그러자 유두고가 기적처럼 다시 살아났어요. 하나님은 바울의 기도를 듣고 그를 살려주셨어요. 와, 우리는 드로아 교회의 사건을 통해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하나님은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고 모임을 갖는 것을 좋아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에 나와 같이 예배드리고 이부 활동도 하고 모여서 서로 친하게 식사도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면 성도들이 모였을 때 졸던 유두고라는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기적이 일어났어요. 비록 약하고 실수했던 유두고였지만 하나님은 예배를 사모했던 또 예배의 자리 가운데 있었던 유두고에게 기적을 경험하게 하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이 모여서 예배하면 놀라운 일이 생겨요. 그래서 사탄은 우리가 모이는 것을 싫어해요. 사탄은 우리 마음에 다른 사람을 싫어하는 마음, 모이기 싫어하는 마음, 예배를 귀찮아하는 마음을 심어주어요. 하지만 우리는 이런 사단의 전략에 빠지지 않고 모이기에 힘써야 해요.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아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우리가 함께 모여 성경 말씀을 읽고 찬양도 드려요. 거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은 그 모습을 기뻐하세요. 오늘의 말씀을 읽어볼까요? 여호와가 말하노라. 매월 초하루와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내 앞에 나와 예배하리라. 오늘은 삼월 첫 주예요. 그리고 안식일이에요. 예배를 잊지 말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찬양하고 교제하기를 쉬지 마세요. 유두고는 비록 실수했지만 예배를 사모했어요. 함께 모여 예배하는 자리에서 기적을 경험했어요. 우리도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진정한 예배자가 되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고 결단할게요. 부모님께서 기도의 롤모델이 되어주세요.
예쁜 손 꼭 잡아 손을 모으고 예쁜 눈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약하고 실수 많은 우리지만 예배의 자리에서 기적을 맛보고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는 하나님의 예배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배를 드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